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창세기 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창세기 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창세기는 구약에 있습니다. 창세기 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아멘 해주세요. 아멘, 아멘. 네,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이렇게 6일간의 긴 연휴를 마치고 이렇게 되게 오랜만에 만나게 돼서 더 반가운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런가요? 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4장의 말씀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고 너무나도 익숙해 있어요. 그렇죠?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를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알고 있고 잘 알려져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정도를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아들을 주셨습니다. 가인은 농부였고 아벨은 양치기였습니다. 이제 세월이 흐르고 이 둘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가인은 땅의 소산, 자신이 기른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에 그 기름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제물을 받으셨죠?
네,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죠. 네, 같이 읽었는데 네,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지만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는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견이 분분합니다. 아벨은 마음을 다해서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대충 드렸을 것이다. 뭐 가인이 뭔가 좋지 않은 마음을 품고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거 아닌가. 뭐 아벨 죽이는 거 봐라. 가인은 원래 마음씨가 못돼 먹었다. 뭐 또 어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하더라고요. 풀보다 고기가 더 비싸니까 당연히 하나님도 풀보다는 고기를 더 원하지 않으시겠어? 뭐 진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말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두고 사람들은 다양한 해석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두고 보통 제사에 임하는 아벨과 가인의 마음과 진심에 초점을 두고 해석을 합니다. 이제 이게 틀렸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그들이 무엇을 드렸는가입니다. 가인은 무엇을 드렸죠? 곡식, 네, 땅에 솟은 곡식을 드렸습니다. 아벨은 무엇을 드렸죠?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드렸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분명히 곡식을 드리는 제사가 있습니다. 소제라고 해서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무교병을 만들고 그것을 제단 위에 불사르는 제사입니다. 그러나 소제는 출애굽 이후에 레위기에서 처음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가인과 아벨이 살았던 시대에는 소제로 드리는 제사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 당시에는 양을 죽여서 피를 흘리고 그 양을 불사르는 희생제사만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무화과 나뭇잎으로 만든 치마로 자신의 몸을 가렸던 아담과 하와의 몸을 가죽 옷으로 가리셨습니다. 그들의 허물을 가죽 옷으로 가리셨습니다. 무화과 나뭇잎으로는 역부족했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죽음이 없었던 에덴 동산에 처음으로 생명이 죽었고 피가 흘렀습니다. 이렇게 죄의 허물은 피 흘림이 없이는 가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죽옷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에게 희생제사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이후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피 흘림이 있는 희생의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인과 아벨에게도 가르쳤을 거예요. 또 가인과 아벨은 아버지 아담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방법을 잘 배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땅의 소산을 하나님께 드린 것입니다. 그는 자기가 드리고 싶은 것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자기가 볼 때는 자기 눈으로 볼 때 좋게 보이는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가인이 볼 때 자기가 힘겹게 그 기른 곡식, 땅의 소산이 어쩌면 정말 귀하게 보였을지도 몰라요. 자기 딴에는 정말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가인이 그렇게 땅의 소산을 하나님께 드린 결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칙과 명령을 무시하게 된 것입니다. 나의 뜻과 나의 방법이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앞서 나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가인의 모습을 보셨고 그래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이번 연휴에 처음으로 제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기엔 되게 모태신앙처럼 생겼지만 저는 모태신앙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렸을 때 한 번쯤은 제사를 드려봤을 것 같지만 처음이었어요, 제사가. 이제 추석 연휴 다음 날이, 바로 다음 날이 저희 외할머니 기일인데요. 이제 외할머니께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이제 돌아가셨지만 외가 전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집안이다 보니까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외삼촌께서는 상에다가 전, 과일, 생선, 약과 막 이것저것 올려놓고 음식들의 자리를 잡고 계셨어요. 음식도 그냥 놓는 게 아니에요. 음식에 따라서 놓는 위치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전은 어디에, 생선은 어디에 막 꼼꼼히 비교하고 따져가면서 자리를 잡으시더라고요. 또 제사를 드리면서도 제사 순서와 절차를 꼼꼼하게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절은 언제 하고 몇 번 하고 물을 떠오네 마네, 막 밥을 어떻게 뜨네. 저는 제사가 이렇게 복잡한 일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옆에서 어머니는 우리 어머니 낙원에 계셔서 여기 못 오시는데 막 그러셨어요. 그래서 속으로 얼마나 웃었는지 모릅니다. 이처럼 유교의 전통, 사람의 전통을 따라서 지내는 제사도 그 전통에 따른 규칙과 방법을 지키기 위해서 몇 번이고 확인하고 자리를 정리하고 이게 맞네 저게 맞네 하면서 깐깐하게 따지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의 전통을 따라서 지내는 제사도 이렇게 깐깐하게 따져가면서 하는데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나의 신앙생활은 어떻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따라서 하고 있었나라는 물음이 딱 생긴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모습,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신앙생활 하고 있었는지 우리의 모습을 진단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서 나한테 좋게 보이는 길, 그 길을 선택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내 생각대로, 내 마음에 좋을 대로 신앙생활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데 예배의 주어가 하나님이 아니라 나일 때가 정말 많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인데 내 눈에 좋게 보이는 것, 내 방법, 내 뜻을 고집할 때가 있습니다. 내 마음과 내 뜻이 앞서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보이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우리는 그때를 주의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에는 예수님께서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모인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예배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니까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해버릴 정도로 화가 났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가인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 창세기 4장 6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1절, 창세기 4장 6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훈계하십니다. 그가 옳은 길로 돌아오도록 재촉하십니다. 가인이 이렇게 화내고 얼굴을 붉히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노에 사로잡힌 가인을 주목하여 보시고 그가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훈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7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라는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제 고대 근동에서는 죄가 문지방 밑에 숨어서 문에 들어가고 나가는 사람들의 발목을 잡아 넘어뜨린다고 생각했대요. 그래서 문지방을 밟지 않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가 가인을 넘어뜨리려고 문에 엎드려 있으니 화를 가라앉히고 주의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또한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원하다는 히브리어 원어로 테슈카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사모하다 또는 열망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고 싶은 상대를 향한 열정적인 마음을 가리킬 때 사용된다고 해요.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그 의미가 분명하게 보이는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네가 올바른 일을 하였다면 어찌하여 얼굴빛이 달라지느냐? 네가 올바르지 못한 일을 하였으니 죄가 너의 문에 도사리고 앉아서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라고 새번역 성경에는 얘기하고 있네요. 죄가 너를 자기 마음대로 지배하고 싶어서 너를 원하고 있지만 너는 그 죄를 다스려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죄는 우리를 지배하고 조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문에 엎드려 숨어 있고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주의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6일이라는 긴 연휴 동안에 어떤 모습으로 그 시간을 보내셨나요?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 죄에 나를 내어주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모습으로 연휴를 보내셨나요? 아니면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리며 보내셨나요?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쉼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짜 어떤 모습인지가 거기서 드러납니다. 이번 연휴에 신앙생활도 말씀 암송도 휴식이야. 말씀 안녕, 기도 안녕. 6일간의 너와의 이별을 선포하겠어. 네? 그런 분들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쉬는 동안에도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주신 회복의 시간을 잘 누리며 이 연휴를 보내셨으리라 믿겠습니다. 네, 이곳에 모인 우리가 모두가 우리를 넘어뜨려서 지배하려고 하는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오히려 죄를 다스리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우리를 원하고 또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7절에 맨 처음에 그렇지 않느냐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어요. 이렇게 가인에게 동의를 구하시듯이 가인이 죄를 짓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를 붙잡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권면하시고 훈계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가십니다. 쉐마야 캠프로 모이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마음에 두기를 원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심령에 채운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요한일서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이러한 성령님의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는데요. 먼저 우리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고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신앙생활하고 있었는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나 있다면 우리의 삶의 방향을 빨리 말씀으로 맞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죄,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 그 죄를 오히려 다스릴 줄 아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는 말씀처럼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 안에서 죄를 피하고 다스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눈에 좋게 보이는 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이 기준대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는 악한 마귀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오히려 죄를 다스릴 줄 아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